예스바이오 스마트블록 그라데이션 블록 스테인입니다. 그라데이션 블록 그냥 구워낸 상태에서 스테인하는 방법입니다. 그라데이션 블록 오션 블록하고 달리 오아이 블록이지만 약간 더 밝습니다. 지금 cervical에 그라데이션이 다 가 있습니다. 지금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이 블록은 그라데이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 자, 자, 스테인 시작합니다. 먼저 glazing paste를 표면에 바릅니다. 약간 걸쭉한 glazing paste를, glazing paste 자체를 굉장히 균일하게 발라줘야 스테인 파우더도 뭉치지 않고 glazing을 할 수 있습니다. 뭉치지 않고. 자, 이게 자연스럽게 펴줍니다. 이렇게. 자, 일단 labial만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균일하게 발랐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 자, 균일하게 발랐죠? 오케이. 여기서 body cervical 쪽부터 올라갑니다. 일단은 자, 굉장히 빠르게 똑같이 하면 약간 걸쭉하게, 약간 진하게 해서 펴는 스테인입니다. 이 방법은. 저는 스테인을 항상 이렇게 합니다. 자, 벌써 에이투 shade가 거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 먼저 일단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투하고, 자, 자, 에이투하고 벌써, 자, 보시면 굉장히 맑은, 맑은 걸 보여주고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화이트한 약간 밝은 그라데이션 블록이 지금 shade guide, 바이 비타 shade guide 에이투도 약간 glazing paste를 발라서 그 느낌을 같이, 그런 질감을 같이 느껴보겠습니다. 자, 거의 똑같아졌습니다. 근데 cervical에, cervical에 약간 dark gray처럼 그 부분이 재현이 안 됐습니다. 그 부분은 자, body하고 좀 이 시간에도 뭉쳐버려. 그래도 거의 안 뭉치고 있죠. 이렇게 있어도 약간 걸쭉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지금 cervical 쪽에 shade paste하고 blue paste를 섞어서 스테인 하면 약간 이 부분이 약간 dark gray가 됩니다. 약간의. 그 약간의 dark gray도 표시 거기서 만들어줘야 돼요. 스테인에서. 보여, 지금 상태에도 하얘 보이죠? Cervical 쪽에. 근데 이거는 약간 더 노랗고 gray합니다. 지금 여기서 약간 붉게 나오지만 똑같이 지금 상태에서는 약간 dark gray만 살려주셔도 됩니다. Cervical에. 자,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yellow가 약간 부족해요. Gray가, gray는 조금만 발라도 굉장히 gray해지기 때문에, 어, 청색은 해지기 때문에, 자, 거의 dark gray가 나옵니다. 아, 자, 조금 부족해서 다시 덜었습니다. 지금 거의 나왔어요. Dark gray 느낌이. 뭉친 부분이, 뭉, 하, 하면서 뭉치면 뭉친 부분을 빨리빨리 펴줘야 됩니다. 뭉치지 않게. 근데 천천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붓터치는 굉장히 빨리 합니다. 자, 알아, 보고, 잠깐만요. 자, 비교합니다. 자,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보면, 자, 거의 에이투하고 거의 비슷해졌죠. 근데 약간 청색 스테인 조금만 더 했으면 좋겠어요. Cervical 쪽에. Cervical 쪽이 지금 약간 whitish합니다. 그래서 청색을 gray 톤을 맞춰드리겠습니다. Gray하게. 자, 보시면 또 마찬가지로 굉장히 빨리 펴줍니다. 해서 약간의 조금 아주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만족이 안 됩니다. 저는 그래서 살짝 해서 더 이쪽 부분을, 예, 지금 거의 똑같습니다. 이 지금 똑같아졌어요. 가운데만 더 살짝 펴주면 약간의 뭉침도 없어야 돼요. 스테인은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펴줘야 됩니다.
오케이. 자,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 자, 보시면, 자, 줌에서 보이세요? 자, 지금, 지금 보시면 에이투 블록이 더 어둡게 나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오아이 블록이기 때문에 굉장히 맑습니다. 지금 저희 이 오아이 블록들은 지금 오션 블록은 사십구 퍼센트의 투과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쉐이드 가이드보다 더 맑게 나옵니다. 보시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하시고 지금 이거를 한번 다시 했던 거를 다 지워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좀 지워봤을 때 그 지웠을 때 그 스테인을, 자, 지워봤, 지웠을 때 스테인을 자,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자, 보십시오. 이런 블럭이었습니다. 이런 블럭이었는데 그렇게 에이투로 스테인 굉장히 사실은 더 빨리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자, 끝났습니다.